작동 모드는 1, 2, 3단계 노멀 모드 3개에 max 모드 하나, 총 4가지가 있어요. 먼저 1단계로는 가볍게 커피랑 과자 조각들을 청소해 봤는데요. 이 정도 오염물은 한 번 왕복하는 것만으로도 다이슨 WashG1이 완벽하게 닦아냈습니다. 손으로 닦아봐도 묻어나오는 게 없더라고요. 실생활에서 웬만한 청소는 1단계로도 충분하겠더라고요. 그 다음 2단계입니다. 물이랑 엉겨붙은 머리카락도 잘 치울 수 있을지 단계를 높여서 테스트해봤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깔끔하게 청소는 되는데 머리카락은 자동으로 분리를 못하고요. 이 보조 브러쉬에 엉키더라고요. 단계별 성능 차이를 확실하게 검증하기 위해서 라면 한 사발을 쏟아봤습니다. 와, 이게 된다고? 3단계로 한 번 왕복했는데 면발을 거의 다 빨아들였어요. 마지막 max 모드입니다. 캡사이신과 기름이 가득한 불닭 소스를 뿌려봤습니다. max 모드로 장판과 타일 각각 5번 왕복했는데요. 우선 장판은 육안으로도 덜 닦이는 게 보였습니다. 타일은 훨씬 잘 닦였습니다. 말라붙은 자국도 잘 지워내는 게 보이시죠? 결론적으로는 바닥재 종류별로 청소 정도의 차이가 존재했습니다.